전 Y대 인문계열 학과 박사과정이 있습니다. 아빠는 난치병에 몸져 누워 계시고 엄만 식당에서 설거지 하십니다. 다행인지 불행인지 외동딸입니다. 대학 지원 시 주변의 모든 어른이 취업 잘 되는 학과에 진학해야 한다고 했지만 하고 싶은 공부가 있어서 우기고 우겨서 원하는 학과에 진학했습니다. 집안 형편상 대학 등록금은 꿈도 못 꿨지만 대학 첫 등록금은 고등학교에서 장학금 형태로 지원해 주셔서 등록을 할 수 있었어요. 입학 후로 미친 듯이 과외를 찾아다녔고 선배들 소개로 고액 과외를 할 수 있었고 처음으로 과외를 맡은 학생의 성적이 급상승하다 보니 소개에 소개가 이어졌고 과외비로 등록금에 용돈 충당했고 엄마께 생활비와 아빠 병원비도 드렸어요. 4학년이 돼서는 고민 끝에 대학원 진학을 결정했습니다. 졸업 후엔 과외를 그만둬야 하는데 전공 공부도 더 하고 싶고 무엇보다 대기업에 들어간다 해도 과외비만큼 벌긴 힘들었습니다. 그렇게 계속 과외를 해오면서 박사 과정에 있습니다. 석박사 등록금은 다행히 장학금과 지원금으로 거의 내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생활하던 중에 과외하는 학생 집에서 선볼 생각 없느냐고 하셨습니다. 의사 집안인데 큰 아이도 제가 가르쳤는데 의대에 갔고 둘째도 이번에 의대 합격했습니다. 그 집 남매를 연달아 5년 동안 가르치다 보니 아이들과도 꽤 친해졌고 아이들 어머님과도 어느 정도 친해졌고요. 수업이 밤 12시 넘어서 끝나는 날이면 기사님 붙여주시며 집까지 데려다 주시기도 했어요. 명절 때나 스승의 날 등엔 작은 선물이라도 항상 챙겨주셨고 5년간 아이들 보며 느낀 거지만 가정교육도 잘 받았고 집안도 화목하고 경제력도 있고 여러모로 부러운 집이었어요. 수능 전 마지막 수업이 끝나서 차나 한잔 마시자고 하셔서 같이 앉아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어요. 그러면서 선을 볼 생각 있느냐고 묻더군요. 친척 조카인데 집은 잘 살지만 부모도 조카도 공부하는 거리가 멀다. 남대문에서 장사하는데 주로 수출을 하는 장사라서 돈은 꽤 있다. 사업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장사치곤 꽤 규모가 있다. 조카도 그 밑에서 일을 배우고 있다.
며느리는 똑똑한 며느리를 보고 싶어 한다. 혹시 선 한번 보는 게 어떻겠느냐고요. 만났습니다. 저와는 너무 다른 스타일. 대화도 잘 통하지 않았고 관심사도 다릅니다. 동갑이라 그래도 관심사는 비슷할 거라 생각했는데 제 앞에서는 조심하는 듯 하지만 말도 거칩니다. 머리가 좋아 보이진 않지만 아둔해 보이진 않습니다. 그렇게 몇 번 만나다가 결혼 얘기가 나왔습니다. 아직 사랑까진 모르겠지만 함께 살면 재밌을 것 같아. 부모님 병원비와 생활비도 책임져 주겠다. 교수가 되길 원하면 끝까지 지원해 주겠다. 이런 말들을 합니다. 흔들립니다. 분명 사랑 없는 결혼이 될 텐데 흔들립니다. 첫사랑, 두 번째 사랑이 제 집안 사정과 돈을 벌기 위한 제 과외 일정에 질려 떠났습니다. 집안 빚과 아빠 병원비를 충당하기 위해서는 과외를 4개에서 6개씩 해야 했고 제 공부도 해야 했고 연애에 크게 시간을 할애할 수 없었습니다. 처음에 다들 날 이해해주고 지지해준다던 그 남자들은 다 절 부담스러워하며 떠났습니다. 그런데 이 남자는 그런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좋아하는 것도 사랑하는 것도 아닌데 편안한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결혼 해도 되는 걸까요? 내가 날 판다는 느낌이 계속 듭니다. 남자는 본인 스스로도 공부에 관심 없었다 하고 그래도 부모님은 대학은 보내겠다는 의지가 있어서 미국으로 유학 갔었다고 합니다. 공부엔 관심도 없고 해외 생활에 흥미도 없어서 어학코스 기간 중에 부모 몰래 귀국해서 군대 갔다고 합니다. 부모님께 귀국도 알리지 않고 그냥 입대해서 첫 휴가 나와서 집에 갔다고 합니다. 군대 제대 후에 부모님도 포기하시고 아버지 밑에서 계속 같이 일을 해왔다고 합니다. 일에 대한 자부심은 꽤 있는 편인 듯 하고요. 장사인지 사업인지에 대한 부분은 제가 잘 몰라서 모르겠습니다. 다만 학교나 학원, 어학 코스 중에 영어 배울 때 재미없었는데 바이어 상대하기 위해 영어 배우는 건 재밌고 지금은 중국어 배우고 있다는 것 밖엔. 그리고 남대문은 아침 7시부터 일이 시작되기 때문에 이 사람은 매일 6시에 출근해서 저녁 8시에 퇴근, 바로 종로에 있는 중국어 학원에 간다는 거. 남대문에 휴일은 따로 없고 설, 추석, 여름휴가 일주일이 휴일이라고 합니다. 주 6일 일하고요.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성실한 것 같긴 합니다.
유학 얘기나 군대 얘기는 제가 가르쳤던 아이들에게도 수업 중간 수다 떨 때 들은 얘기예요. 아이들과 친한 사촌 형이고 사촌 오빠여서 간혹 얘기 듣긴 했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아는 그 남자에 대한 전부입니다. 술은 아직까진 제가 더 잘 마시고 여자 문제는 모릅니다. 둘 다 올해 28입니다. 남자 나이로는 아직 어리지만 중국에 있는 공장 관리 때문에 적어도 2, 3년 정도 중국에 있어야 할 듯 해서 결혼하고 가려고 서두르고 있습니다. 저도 전공이 중국에서 공부를 하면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저 이 사람과 행복한 결혼 생활 할 수 있겠죠. 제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 잘 들으셨나요? 미흡하지만 제 채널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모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